알고 계셨나요? 제일 차 세계대전은 단순한 암살 사건으로 시작된 것이 아니었습니다. 이미 세계는 폭발 직전이었죠. 십구 세기 말, 유럽 각국은 군비 경쟁을 벌이며 서로를 경계하고 있었습니다. 독일과 영국의 해군 경쟁이 대표적이죠. 또한 유럽의 강대국들은 서로 복잡한 동맹을 맺고 있었습니다. 한 나라가 전쟁에 들어서면 연쇄적으로 전쟁이 확대될 수밖에 없었어요. 오스트리아 헝가리 제국과 독일, 이탈리아가 삼국 동맹을 맺었고, 영국, 프랑스, 러시아는 삼국 협상으로 대응했죠. 그리고 발칸반도는 유럽의 화약고로 불렸습니다. 민족주의의 충돌과 제국주의가 얽히며 긴장이 극에 달했죠. 천구백십사 년 사라예보에서 오스트리아 황태자가 암살되면서 결국 모든 갈등이 폭발했습니다. 유럽은 불길 속으로 빠져들었죠. 전쟁은 정말 피할 수 없었을까요? 혹은 세계는 다른 길을 선택할 수 있었을까요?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세요.